안녕하세요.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주 좀 재밌는 아이템입니다. 바로 짜잔! PPGUN이 그것인데요. 이게 뭐냐면 스마트폰과 연동을 해서 즐길 수 있는 게임 컨트롤러입니다. 이해가 잘 안 가신다고요? 바로 FPS 게임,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총 쏘는 게임, 총 쏘는 게임을 이거와 연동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정말 실감나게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대박 아이템 PPGUN. 지금부터 말방구 실험실을 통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PPGUN MINI 제품입니다. 가격은 79달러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일단은 케이스 역시 범상치가 않습니다. 고급스러워 보이는 하드 케이스가 기본 구성품으로 제공이 되고요. 케이스를 열게 되면 그 안에 PPGUN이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구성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뭔가 장난감 총 모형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사용 설명서, 그 다음에 충전 케이블, 그 다음에 PPGUN이 들어있습니다. 우와. 그 다음에 스마트폰을 고정할 수 있는 스탠드, 최대 6인치 스마트폰까지 거치가 가능합니다. 이거는 좀 이따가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이 추가적으로 하나 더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하단 핸들입니다. 하단 핸들. 그 다음에 총을 거치할 수 있는 거치 스탠드가 달려 있는데, 한 가지 재밌는 거는 거치 스탠드에 거치를 해놓고 충전도 가능합니다. 좀 있어 보이긴 하네요. 그 다음에 그립감을 조절할 수 있는 그립 커버가 두 개가 추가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자 드라이버가 들어있고요. 뭔진 잘 모르겠지만은 PPGUN이라고 써있는 카드가 들어있네요. 스크래치를 하게 되면 무슨 코드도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PPGUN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PPGUN의 상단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핸들이 돌아가서 총 모양으로 바뀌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 스탠드에 이렇게 세워놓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충전 케이블을 연결을 하게 되면은 스탠드에 거치된 상태에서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있어 보이죠? 그 다음에 상단 스마트폰 거치대는 여기 이렇게 연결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고정 클립으로 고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네, 스마트폰은 최대 6인치 스마트폰까지 고정이 가능하고요. 상하 그리고 좌우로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스마트폰의 위치를 고정한 상태에서 원하는 각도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핸들이 있어가지고 추가적인 핸들을 연결할 경우에는 이렇게 두 손으로 그립을 한 상태에서 FPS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만약 핸들이 싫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밑에 핸들 그립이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은 네, 핸들 그립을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게임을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상당히 액세서리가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뒷면에 배터리 커버가 있습니다. 배터리 커버. 사용자의 그립감에 따라 가지고 배터리 커버를 교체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 드라이버를 함께 제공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바로 이렇게 연결할 경우에는 앞에 있는 핸들을 좀 더 앞쪽으로 당겨서 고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실제 게임을 한번 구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G3 스크린이라는 스마트폰을 사용을 했고요. 기본적으로 PPGUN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루팅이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원터치로 루팅이 가능한 킹루트 어플을 사용을 해서 스마트폰을 루팅을 시켰습니다. 한 가지, 루팅을 하게 되면은 스마트폰 내에 있는 금융 어플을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삼성페이라던가 LG페이와 같이 페이 결제 역시 하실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일정 부분 기능을 포기해야만 되기 때문에 정말 FPS 게임을 즐기는 사용자가 아니라고 하면은 루팅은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모던 컴뱃 5를 한번 PPGUN을 사용해서 게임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중력 센서, 자이로스코프 센서를 지원하는 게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PPGUN의 방향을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화면이 돌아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위, 아래, 상하, 좌우 모두 PPGUN이 움직이는 대로 움직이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방향은 이와 같이 중력 센서로 바꿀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이동은 옆에 키 버튼을 통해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른 게임에서도 PPGUN으로 게임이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일단 루팅이 된 상태라고 하면은 PPGUN의 뒤에 있는 이 사진 버튼 누르게 되면은 게임 화면상에 있는 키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원하는 키를 갖다가 위치에 놔주시는 것만으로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시 사진 카메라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와 같이 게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터치 화면상에 있는 어떠한 게임도 설정을 통해서 PPGUN으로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진동이나 소음이 싫으신 분은 가운데 버튼을 중간으로 하게 되면은 게임은 가능하지만 이와 같이 진동이나 소음이 없어집니다. 하지만 실감나는 게임을 위해서는 아무래도 진동이 있는 게 낫겠죠? 자, 그럼 PPGUN은 FPS 게임만 즐기실 수가 있는 걸까요? 아닙니다. 이와 같이 화면을 옆으로 돌려주게 되면은 조이스틱처럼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재밌는 게 셀프 카메라 봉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건 제가 볼 때 약간 억지스러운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손잡이를 돌려주게 되면은 핸드폰과 연동을 해서 셀프봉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카메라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찰칵 사진을 찍을 수도 있게 됩니다. 뭐 약간 어거지스러운 부분이 있긴 있지만 FPS 게임만을 사용하기 위한 게임 컨트롤러처럼 보이지만은 않습니다. 뒷면에 보면 십자 패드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4개의 추가 버튼이 있습니다. 물론 게임 매핑을 통해서 다양한 키 버튼을 본인이 원하는 설정 키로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만 사용이 가능할까요? 안드로이드 폰은 물론 그 아이폰 그리고 PC 기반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PC 기반에서는 어떻게 사용이 가능하냐? 바로 여기 상단에 보면은 USB 포트가 있습니다. USB 포트에다가 연결한 다음에 PC와 연결을 해서 게임패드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가격대가 거의 돈 10만원에 가깝기 때문에 솔직히 구매가 부담스러운 것은 사실이긴 하지만 다양한 게임을 즐기기에는 부족함은 없어 보입니다. 한 가지 루팅을 해야 된다는 것은 정말 치명적인 약점일 수밖에 없겠네요. 자, 어떠세요? 지금까지 PPGUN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일단 PPGUN의 최대 단점은 바로 루팅을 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루팅을 하게 되면은 스마트폰 내에서 금융 어플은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런 치명적인 단점이 있기 때문에 정말 내가 FPS 게임을 PPGUN으로 즐기고 싶다라고 한다고 하면 일정 부분 스마트폰의 기능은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FPS 게임을 정말 즐기고자 할 때 사용할 만한 게임 PPGUN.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선택은 소비자의 몫이겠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 버튼과 추천 버튼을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딴딴딴딴딴딴딴 따라라라라라란 딴 딴딴딴따다다단 따라라라라라라라.